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만들어주시죠.
요걸 제가 이제 한번 꺼내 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꺼내는데 이렇게, 예.
어우, 이제 완전, 예.
그렇죠? 한번 만져보세요. 음, 음.
오, 오, 이 진정, 정말 이제 점성이 지나가서, 예.
따뜻한데, 그렇죠? 어. 당겨보셔도 돼요.
오, 진짜 떡처럼 됐어요.
그래가지고, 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지는, 사실 또 찹쌀로 만들잖아요, 떡을.
이렇게. 오. 네.
지아이 지수 예술이죠. 뭐 찹쌀보다 높은 것도 있나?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면 찰기가 있으니까 떡을 치면은 점점 더 우리가 찰기가 젖을 텐데 얘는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러나 우리가 찰기라든지 이게 이 점성은 있으니까 요 정도 우리가 해가지고 제가 일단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진짜 떡 같아요. 네.
이제부터는 특별한 그 기술은 아니고 인절미를 쌀로 만들었어도 여기서부터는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아리 콩가루 이렇게 이제 일단 묻힌 다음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제 인절미 모양을 만드는데,
가루를 이용해서 콩가루를 묻히고. 야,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인절미 모양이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자르고,
고소한 콩가루 냄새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걸 가지고 그냥 묻혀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